약을 넘어선 진짜 치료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30년간 환자분들을 돌보다가 지금은 시골에서 조용한 노년을 보내고 있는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약을 꾸준히 먹으니까 괜찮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낀 건 약만으로는 결코 병을 뿌리 뽑을 수 없다는 겁니다. 약은 단지 합병증을 미루는 역할일 뿐 우리의 혈관과 세포 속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거든요. 마치 새는 지붕에 양동이만 받쳐놓고 이제 괜찮다 하는 것과 같아요. 양동이는 계속 비워줘야 하고 결국 지붕을 고쳐야 근본적인 해결이 되는 거죠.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면서 어떤 변화를 느끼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분 한 분 남겨주신 댓글을 보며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빠르게 좋은 정보를 알려드릴 시골의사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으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진짜 치료법, 즉 생활습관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 들어주세요. 약은 치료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믿는 가장 큰 착각이 있습니다. 약을 먹으면 병이 낫는다는 생각이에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은 수치를 낮춰줄 뿐이에요. 말초혈관 속 산소 부족이나 대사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혈압약을 예로 들어볼까요? 혈압약은 심장이 펌프질하는 힘을 줄이거나 혈관을 넓혀서 압력을 낮춥니다. 하지만 왜 혈압이 높아졌는지, 혈관벽이 왜 두꺼워졌는지는 건드리지 못해요. 마치 시끄러운 음악을 볼륨만 줄이고 음악 자체는 그대로 틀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시골로 내려와서 만난 이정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2세 되시는 분으로 은퇴한 초등학교 선생님이셨어요. 혈압약을 10년 넘게 드셨는데도 자꾸 발끝이 저리고 차가워지셨대요. 처음에 그분을 만났을 때 선생님, 저는 약도 꼬박꼬박 먹는데 왜 이런 증상이 계속 생기는 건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답답해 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혈압 수치는 정상이었지만 말초혈관 순환은 여전히 좋지 않았어요. 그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르신, 혈압약이 혈관을 고쳐주는 건 아니에요. 혈압만 낮춰주는 거죠. 혈관 자체가 건강해지려면 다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때 그분 표정이 정말 놀라셨던 게 기억나요. 함께 생활 습관을 점검해 봤더니 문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라면을 드시고 운동은 거의 안 하시고 단 음료를 자주 드셨어요. 혈압약으로는 수치만 관리되고 있었지만 혈관 건강은 계속 나빠지고 있었던 거죠. 그분과 함께 조금씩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라면 대신 현미밥과 나물을 드시게 하고 매일 30분씩 동네 한 바퀴 걷기를 시작하셨어요. 단 음료 대신 보리차를 끓여 드시도록 했고요. 3개월 후 다시 만났을 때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발끝 저림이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혈압 수치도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6개월이 지나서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발끝이 따뜻해졌고 밤에 잘 때 다리 경련도 거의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그분이 이제야 약이 보조 역할이라는 걸 깨달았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약만 먹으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약은 분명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약은 응급 상황을 막아주는 안전벨트 같은 역할일 뿐이에요. 진짜 치료는 우리의 생활 습관이 해주는 거죠. 그러니 약을 응급 안전벨트라고 생각하고 동시에 식습관과 운동을 반드시 병행하셔야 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건데 약 봉투 옆에 오늘 한 식사와 운동 기록을 같이 적어두시면 습관 관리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수치는 식습관의 거울. 많은 분들이 혈액 검사 결과를 보고 놀라세요. 어? 나는 기름진 음식 별로 안 먹는데 콜레스테롤이 왜 이렇게 높지? 하시면서 말이죠. 하지만 혈액 검사에서 중성지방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온다면 그건 최근 2주간의 식습관이 그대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우리 몸은 정직합니다. 먹은 것, 마신 것, 생활한 패턴이 고스란히 혈액에 나타나요. 약으로 잠시 낮출 수는 있지만 식단이 그대로라면 수치는 금세 다시 오릅니다. 마치 더러운 물에 정수기 필터만 끼워놓고 이제 깨끗하다 하는 것과 같아요. 제가 아직 병원에서 일할 때 만난 최명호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65세에 택시기사로 일하시던 분이셨는데 불규칙한 생활 때문에 식습관이 정말 엉망이었어요. 새벽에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시니까 제대로 된 식사를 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분의 주요 식사가 뭐였는지 아세요? 편의점 라면과 튀김이었어요. 아침에는 컵라면으로 때우고 점심에는 김밥과 튀김, 저녁에는 또 라면이나 즉석식품으로 드셨죠. 목이 마르면 단 음료나 커피믹스를 드셨고요. 그러던 어느 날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중성지방 수치가 3000을 넘었습니다.
정상이 150 이하인데 말이에요. 담당 의사도 놀라서 이렇게 높은 수치는 처음 본다고 할 정도였죠. 그분이 제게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는데 어떻게 이런 수치가 나올 수 있나요? 정말 억울해 하시는 표정이었어요. 자세히 식습관을 물어보니 문제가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라면과 튀김, 단 음료가 주식이었으니 몸에서 중성 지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특히 라면에 들어있는 정제된 밀가루와 각종 첨가물, 튀김의 트랜스지방, 단 음료의 액상과당이 삼중고로 작용한 것 같았어요. 그분께 단계별로 식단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 주는 라면 대신 주먹밥과 김을 준비해서 드시게 했어요. 두 번째 주는 튀김 대신 삶은 달걀이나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시게 했고요. 세 번째 주부터는 단 음료를 완전히 끊고 물과 보리차만 드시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먹으면 힘이 없을 것 같다고 걱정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오히려 몸이 가벼워진다고 하시는 거예요. 오후에 찾아오던 나른함도 줄어들고 소화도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3주 후 다시 혈액 검사를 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중성지방이 1400까지 떨어진 거예요. 여전히 높긴 했지만 절반 이상 줄어든 거죠. 더 놀라운 건 그분이 느끼신 몸의 변화였습니다. 선생님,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맑아요. 그리고 예전에 자주 있던 두통도 거의 없어졌어요. 그분의 표정이 정말 밝아지셨던 게 기억나요. 또한 택시 운전할 때 집중력도 훨씬 좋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6주가 지나자 중성지방은 800대까지 떨어졌고 3개월 후에는 드디어 400대에 진입했습니다. 그분이 제게 이제야 내 몸이 얼마나 음식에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깨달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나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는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지 않나요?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작은 컵라면 하나라도 우리 몸에서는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요. 혈액 검사 결과를 생활습관 성적표라고 생각해 보세요. 채혈 전 2주 동안은 가공식품, 튀김, 단 음료를 완전히 끊고 변화를 확인해 보시길 권합니다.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식습관이 진짜 범인. 많은 분들이 병의 원인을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나이가 드니까 혈압도 오르고 당뇨도 생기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진짜 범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정제 탄수화물, 액상과당, 트랜스지방 같은 가공식품들이에요. 이들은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벌일까요? 먼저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우리 몸이 놀라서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하죠. 그러면 남은 에너지는 모두 지방으로 바뀌어 혈관과 내장 사이에 쌓입니다. 결과적으로 혈관 부담이 커지고 혈압과 혈당이 더 악화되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예요. 74세 박순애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생 가정주부로 살아오신 분인데 특별한 취미가 달달한 커피 음료였어요. 하루에 믹스커피를 서너 잔, 그리고 오후에는 프라푸치노 같은 달콤한 음료를 즐겨 드셨죠. 그분은 나는 밥도 적게 먹고 간식도 별로 안 먹는데 왜 살이 찔까? 하고 늘 의아해 하셨어요. 하지만 음료에 들어있는 설탕과 액상과당을 계산해 보니 하루에 각설탕 20개 정도를 드시고 계셨던 거예요. 건강검진에서 지방간과 고지혈증 진단을 받으시고 나서야 심각성을 깨달으셨습니다. 간 수치도 정상보다 2배 이상 높았고 콜레스테롤도 위험 수준이었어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셨죠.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기름진 음식도 안 먹고 술도 안 마시는데 어떻게 간이 나빠질 수 있나요? 정말 억울해 하시는 모습이었어요. 자세히 들어보니 문제가 명확했습니다. 달콤한 음료 속 액상과당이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바뀌면서 지방간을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또한 급격한 혈당 상승으로 인슐린 저항성도 생기고 있었고요. 그분께 단계적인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첫 번째 주에는 믹스커피 대신 아메리카노로 바꾸셨어요. 처음에는 너무 쓰다고 하시더니 일주일 후에는 은근히 향이 좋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주부터는 달콤한 음료를 완전히 끊고 보리차와 녹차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입이 심심하다고 하셔서 견과류나 방울토마토를 간식으로 드시도록 권했어요. 한 달이 지나자 첫 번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선생님, 오후에 졸음이 안 와요. 그리고 밤에 잠도 더 깊게 자는 것 같아요. 혈당이 안정되면서 나타난 변화였죠. 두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체중이 3kg 줄었는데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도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음료만 바꿨는데 이렇게 달라지다니 신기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3개월 후 다시 건강검진을 받으셨는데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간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고 콜레스테롤도 크게 개선되었어요. 지방간도 거의 사라진 상태였고요. 6개월 후 만났을 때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제야 깨달았어요. 내가 마시던 그 달콤한 음료들이 독이었구나. 지금은 물이 제일 달아요. 정말 환한 미소를 지으시면서 말씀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분의 혈액 검사 수치는 6개월 만에 모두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약을 쓰지 않고 단지 음료만 바꿨는데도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식습관의 힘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조금씩 먹는 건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하지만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달콤한 음료 대신 물, 보리차, 녹차를 습관화해 보세요. 그리고 튀김 대신 찜이나 생채소 무침을 선택해 보세요. 분명 몸이 답해 줄 거예요. 단백질과 다이어트의 함정. 요즘 많은 분들이 단백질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셨더라고요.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건강하다는 말을 자주 들으시잖아요. 단백질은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보충제나 고기 위주의 과다 섭취는 오히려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유행하는 게 저탄고지 다이어트입니다. 탄수화물을 극도로 제한하고 지방과 단백질 위주로 먹는 방식이죠. 단기간에는 체중이 빠져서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피로와 어지럼증 같은 부작용이 뒤따를 수 있어요. 건강은 체중 숫자에 달려 있는 게 아닙니다. 세포 대사의 균형에 달려 있어요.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균형 잡힌 영양을 공급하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한 식습관입니다. 69세 윤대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전직 공무원이셨는데 퇴직 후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으셔서 여러 다이어트 방법을 시도하셨어요. 그 중에서 저탄고지 다이어트와 단백질 보충제 섭취를 열심히 하셨죠. 처음에는 효과가 좋았어요. 한 달 만에 5kg이 빠졌거든요. 이거 정말 효과 있네요 라고 하시면서 더 열심히 하셨어요. 밥은 거의 안 드시고 고기와 달걀, 단백질 쉐이크 위주로 드셨죠. 하지만 두 달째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더라고요. 나이 때문인가? 하고 넘어가셨는데 세 달째에는 구역질과 어지럼증까지 나타났어요. 그분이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셨을 때 상태를 보니 정말 안 좋았습니다. 얼굴이 창백하고 기력이 없어 보이셨어요. 선생님, 체중은 빠졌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자세히 들어보니 문제가 여러 가지였습니다. 탄수화물을 너무 극단적으로 제한하면서 뇌에 필요한 포도당이 부족했어요. 또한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서 신장에 부담이 가고 있었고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예상대로 신장 기능 지표인 크레아티닌 수치가 올라가 있었습니다. 간 기능도 약간 저하되어 있었고요. 체중은 줄었지만 건강은 오히려 나빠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분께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르신, 우리 몸은 균형이 중요해요. 한쪽으로 치우치면 다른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식단을 바꿔나가기로 했어요. 첫 번째 주에는 현미밥을 하루 한 공기씩 드시게 했습니다. 살이 다시 찔까봐 걱정된다고 하셨지만 건강한 탄수화물은 뇌와 근육에 꼭 필요하다고 설명해 드렸어요. 두 번째 주부터는 단백질 보충제를 줄이고 대신 생선과 두부, 계란으로 단백질을 섭취하도록 했습니다. 채소도 다양하게 드시게 하고 견과류도 적절히 추가했어요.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선생님, 머리가 맑아졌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기운이 있어요. 구역질과 어지럼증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두 달 후에는 더욱 안정된 모습이었습니다. 체중은 2kg 정도 늘었지만 근육량이 증가하고 체지방률은 오히려 줄어들었어요. 이제야 진짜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3개월 후 다시 혈액 검사를 했더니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신장 기능도 회복되었고 간 기능도 개선되었어요. 그분이 이제야 균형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빨리 살을 빼야겠다 하는 생각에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보충제 대신 계란, 생선, 두부 같은 자연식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그리고 살 빼기보다는 내 몸의 대사를 정상으로 만들자는 목표를 가져보세요. 혈관을 씻는 생활 루틴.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진짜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좋은 지방과 꾸준한 운동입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들깨, 견과류, 올리브 오일을 식탁에 올리고 매일 30분 걷기를 실천하는 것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칼로리 소모의 관점에서만 생각하세요. 하지만 운동의 진짜 역할은 따로 있습니다. 세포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을 실어 나르는 것, 그리고 혈관벽을 자극해서 새로운 혈관이 자라나게 하는 것이에요. 70세 정혜성 목사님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목회 생활을 하셨는데 68세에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스텐트 시술을 받으셨어요. 담당 의사가 이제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그분은 처음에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내가 이제 심장병 환자구나. 언제 또 문제가 생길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서 우울해 하셨거든요. 가족들도 걱정이 많았고요. 그런데 그분이 정말 대단한 결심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게 잘못이었다. 이제라도 제대로 해보자고 마음먹으신 거예요. 먼저 식습관부터 바꾸셨습니다.
그동안 교인들이 차려주는 음식을 거절하기 어려워서 과식을 자주 하셨는데 이제는 미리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셨어요. 현미밥에 나물 반찬, 생선 한 토막, 이렇게 간단하지만 균형 잡힌 식사를 하셨죠. 특히 견과류와 들기름을 꼭 챙겨 드셨어요. 좋은 기름이 혈관을 깨끗하게 해준다는 말씀을 듣고 매일 호두 몇 개씩, 들기름 한 숟가락씩 드셨거든요. 운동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10분도 걷기 힘들어 하셨는데 조금씩 늘려가서 한 달 후에는 30분을 걸을 수 있게 되셨어요. 걸으면서 기도하니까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3개월 후 처음으로 뵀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얼굴색이 밝아지고 걸음걸이도 훨씬 가벼워 보이셨어요. 선생님, 몸이 정말 달라졌어요. 계단 오르기도 전보다 훨씬 쉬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6개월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체중이 8kg 줄었는데 근육량은 오히려 늘어났어요. 혈압도 훨씬 안정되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크게 개선되었죠. 1년 후 정기검진에서 담당 의사가 이렇게 좋아진 경우는 드물다고 하셨다고 해요. 심장 기능도 많이 회복되었고 새로운 혈관들이 자라나서 혈류가 개선된 것이 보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처음에는 병이 생겨서 절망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이게 축복이었어요. 이 일이 없었다면 이렇게 건강해질 기회도 없었을 거예요. 지금도 그분은 매일 30분씩 걸으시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계세요. 심장병 환자라는 걸 잊을 정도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도 혹시 이제 나이가 들어서 뭘 해도 소용없겠다 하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와 상관없이 변화에 반응합니다. 장을 볼 때 들깨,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을 꼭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그리고 하루 30분 숨이 약간 차는 정도로 걷기를 꾸준히 이어가세요. 이 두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혈관은 분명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약은 필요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생명을 구하는 소중한 도구죠. 그러나 약만으로는 병을 완전히 고칠 수 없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건 진짜 치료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생활습관 하나하나가 혈관을 씻어내고 뇌와 심장을 지켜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70세에도 80세에도 우리 몸은 변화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면 10년 뒤의 건강은 분명 달라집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단 음료 하나를 물로 바꾸는 것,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한층 더 걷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우리 모두 함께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몸을 살리는 길을 걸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시골 의사가 알려드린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